안녕하세요. 무명모델입니다. 이 영상은 무명모델 촬영 브이로그예요. 저는 한반도 남쪽에 살기 때문에 시외버스 타고 광역시인 부산으로 이동해요. 서면에 촬영 일정이 있어요. 지하철 타고 서면까지 갑니다. 지하철에서 표정 연습을 해줍니다. 부끄럽지만 어쩌겠어요. 오디티모드라는 셀프 사진관에 왔습니다. 감상하시죠. 대기해줘요. 셀프 사진관이어서 리모컨 들고 이리저리 혼자 포즈 취해가면서 사진 찍어줍니다. 누구의 눈치도 안 보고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은.
그래서 말인데 MBTI I 분들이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도 안 보니까 완전 통고 발랄하게 이렇게 온갖 포즈 다 취해볼 수 있거든요. 그게 진짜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국내 사진관 브랜드 중에 리뷰가 가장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갔어요. 물론 협찬이기는 하지만 왜 리뷰가 많은지 특히 알 것 같았고요. 그리고 국내 사진관 브랜드 중에 리뷰가 가장 많다는 말은 앞에서 했고, 당일 2시간 내에 수령이 가능해요. 2시간 내에 사진 2장을 보정해서 주는 거예요. 그게 진짜 빠르고 좋고요. 그리고 인화받은 패키지도 당연히 보정 완료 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뒤에서 보여줄게요. 그러고 사진을 찍은 걸 이렇게 패드로 주면은 저희가 여기서 고르는 거예요. 사진을 제가 한 1000장 정도 찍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350장밖에 안 찍었더라고요, 여러분. 25분 안에 사진을 와다다다 찍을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찍는 거 추천하고, 저는 혼자 갔지만 여러분들은 친구나 연인이랑 같이 가시길 추천합니다. 근데 잘 나온 사진이 많아서 한참 고민했어요, 진짜로. 다시 보는데도 너무 고민되네요, 정말. 여러분이 보기에 뭐가 나은 것 같으세요? 제가 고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일단은 직원분한테도 물어봤거든요. 뭐가 예쁘냐고. 그래서 직원분이 예쁘다고 해준 건 4개 중에서 제가 2개 골랐어요. 그 사진이 뭐냐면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게 제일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사진이에요. 둘 다 잘 나왔죠? 이거 완전 예뻤어요. 그 다음에 택배로 이렇게 사진을 다 받았는데 총 구성은 4가지였어요. 이게 첫 번째 기본으로 주는 거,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이것도 기본으로 주는 거, 세 번째, 이건 리뷰 작성하면 주는 거여서 리뷰 작성해서 받았고요. 그다음 즐겨찾기 하면 이렇게 4컷으로 주거든요. 그래서 즐겨찾기도 해서 이렇게 총 4가지를 받았습니다. 촬영 끝나고 이재모 피자 먹으러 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피자에 이데아다 싶었습니다. 맛있게 먹고 나서 남은 거는 싸가지고 집으로 가서 나눠 먹었어요. 그 다음에 쇼핑을 하러 갔는데 돈이 없어서 사지는 못하고 보기만 했어요. 그래도 요즘 예쁜 옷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라 쇼핑했어요. 제가 자라 직원이거든요. 근데 자라에서 일하다 보면은 예쁜 옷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사고 싶은 옷 장바구니에 넣어두고 전 여러 지역 다 가서 입어보거든요. 창원, 부산, 대구, 서울 이렇게 다 가가지고 주로 입어보고 어떤지 파악하는 편이에요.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